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요 말 그대로 반성합니다. 그리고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공부하겠습니다. 네, 요게 이제 주제입니다. 어, 요 내용은요, 어, 이제 구월 삼일 날, 그러니까 이제 어제죠. 구월 삼일 날 저희가 어, 행사를 했습니다. 네, 그 행사는 이제 자선 모금을 위한 행사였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전액, 어, 네, 뭐 어떤 행사를 진행하는데 드는 비용 그런 거 제하는 거 없이요, 전액 모두 기부하고요. 그런 부분을 제가 영상으로, 어, 이제 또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번 영상은 이 부분에 대한 이제 저의, 어, 어떤 피드백이랄까요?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실은, 어, 오늘 이제 행사가 끝나고요. 어, 뭔가 제가 행사 진행에 너무 미숙했기 때문에 이렇게 피해를 보신 분들이 꽤 많으셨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을 최대한, 네, 또 상담을 드리다 보니까 제가 좀 시간이 많이 늦어졌어요. 그리고 이제, 어, 집에 오자마자 뻗었습니다. 네, 집에 오자마자 뻗었고요. 이제 행사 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요 남방이요. <laughs> 네, 제가 오늘 입고 있던 그 남방 그대로입니다. 그러니까 옷도 못 갈아입고 뻗었다가 이제 깨자마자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왜냐면은 이 좋은 뜻으로 다 동참해 주신 분들께 이제, 음, 제가 자다가 깨서, 네, 지금 이제 자다가 깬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이제 조금 해롱해롱 되긴 하는데 그분들께 그래도 제가 예의를 갖추려면은, 네, 뭐 이렇게 해롱해롱 되더라도, 어, 더 늦기 전에 이렇게 영상을 올리는 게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네, 그럼 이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음, 제가 잘못한 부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게 저는 어떤 저의 잘못이나 이런 거를 숨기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전 늘 살아오면서 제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은 인정하고 그리고 그걸 통해서 발전하면 된다고 생각을 늘 하거든요. 아시다시피 제가 학원 강사 생활을 오랫동안 했잖아요. 그리고 제 제자아이들한테도 그렇게 가르쳤기 때문에 저부터 그런 모습을 보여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선 첫 번째는 반성합니다. 반성합니다입니다. 제가 반성하는 부분은요, 우선은 사전 예약 인원분들만 계산을 했어요. 네, 사전 예약 인원분들만 계산을 했고요. 어, 솔직하게 말씀드리면은 현장 결제 분들이 그렇게 많으실지 몰랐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제 입장에서는 사전 예약 인원분들만 계산을 하다 보니까 어, 그 인원수 대비 이 정도면 원활하게 돌아가겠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막상 뚜껑을 열어보니까 현장 결제 인원들이 너무 많으셨어요. 네. 어, 그래서 제가 애시당초 말씀드렸을 때에는 무제한으로, 무제한으로 원하시는 상담가 분들한테, 원하시는 분들께 그 행사 시간 내에 무제한으로 상담받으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이 약속을 지키지 못했습니다. 왜냐면요, 아, 제가 생각이 너무 짧았습니다. 저는 어떤 뭐랄까요, 제 유튜브 보시고 오시는 분들이 많으시기 때문에 제가 상담을 제일 많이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하고 레나타로 선생님하고 그리고 이제 연두사주님이 제일 상담을 아마 많이 하셨을 거예요. 어, 제가 알고 있기로는 평균 한 사십 분 정도, 네, 상담을 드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에만 너무나 제가 생각이 몰입이 돼가지고 전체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미처 확인할 수가 없었어요. 근데, 어, 마지막에서 한 두 번째인가요? 세 번째 상담 드릴 때 이제 그분께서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어, 저는 행운한가 봐요. 그래서 어, 왜요? 하고 말씀드렸더니 이게 랜덤으로 상담가가 배정이 되는데 저는 산쌤을 만났으니까 진짜 행운하죠. 그러시는 거예요. 그때 제가 와, 정말 아차 싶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제가 확인을 했어야 됐는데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놓고 지키지 못했어요. 왜냐하면 나중에 뚜껑을 열어보니까 인원이 너무 많아지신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랜덤으로 여러분들이 그냥 대기표 받고 자리가 비는 상담가 분한테 무조건 가시도록 그렇게 됐더라고요. 너무 죄송하고 너무 아쉬운 점이기도 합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와중에 좀 위안이 되는 거는, 아, 뭔가 이제 전체적으로 돌아가는 거를 좀 파악하신 분들이 계셨어요. 이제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사주는 아무래도 순환이 조금 느리고 타로는 순환이 조금 더 빠를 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사주에 예약을 해 놓으시고 이 층으로 내려가셔가지고 타로 상담을 막 한 건, 두 건 받으시고 올라오셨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분들한테는 제가 너무 감사하죠. 왜냐면 제가 이렇게 될 줄도 모르고 이런 시스템을 안내 드리지도 않았는데 그 상황에서 그렇게 대처를 하셨으니까요. 근데 대부분의 분들은요, 어, 내가 가면은 원하시는 분들께 상담 받을 수 있겠구나 하고 오셨다가, 네, 결국에는 그렇게 되지도 못하고, 그리고 대기 시간도 너무 길고, 이제 그렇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제가 너무나 죄송하고요. 그리고 입이 열 개라도 드릴 말씀이 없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부분, 아, 다음에 이제 요게 일회성 행사가 아니고요. 내년부터는 일 년에 두 번씩 이제 남부지방하고 북부지방, 그러니까 뭐 부산하고 서울 이렇게 일 년에 두 번씩 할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 이제 개선해서요. 제가 이제 감을 잡았어요. 네. 뭐 주차 요원도 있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무전기도 있어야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그 현장에서 원활하게 돌아갈 수 있는 그런 스태프분들이 정말 많이 계셔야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감을 잡았으니까 다음 행사 때부터는 이런 일이 없도록 반드시 약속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오셨다가 원하시는 분들한테 상담 못 받으신 분들한테는 사죄의 의미로 저한테 이제 어, 카카오톡 채널로, 카톡 채널로요. 카톡 채널로 연락을 주시면요. 어, 이제 행사 참여했는데 이런 부분이 조금 아쉬웠다. 이제 이렇게 연락을 주시면요. 제가 최대한 네, 일정을 조율해 가지고요. 이번 주 그리고 다음 주 중으로 상담을 받아보실 수 있도록 네, 꼭 조치를 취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 죄송합니다. 너무 죄송하고요. 이게 아무리 그 행사의 취지가 좋더라도 찾아오신 분들한테 만족을 드리지 못한다면은 그건 잘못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은 다시 한번 사죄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죄의 의미로 네, 카카오톡 채널로 연락 주시면은 어, 실제로 이제 오늘 같은 경우는 행사가 끝나고 나서요. 저한테 이제 연락 주신 분들이 계, 계셨어요. 너무 아쉽다 이렇게. 근데 이제 그런 분들한테는 어, 제가 조금 늦은 시간까지 최대한 정성을 다해서 상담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집에 오자마자 또 뻗은 것도 있고요. <laughs> 네. 이제 이 영상 찍고 나면은 씻고 자야죠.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네, 오늘 행사 너무 아쉬웠던 분들은요, 저한테 꼭 연락 주세요. 제가 그 죄송한 마음을 담아서 누구보다도 진실되게 그리고 정확하게 감명 꼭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하고 다음 주에 걸쳐서요. 네. 아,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요. 어우, 진짜 많이 배웠습니다. 저는 깜짝 놀랐어요. 두 번째는 많이 배웠습니다예요. 와, 정말 이 부분은 일일이 나열을 할 수가 없을 정도입니다. 뭐 생각나는 것만 말씀드리면요. 레나타로 선생님 같으신 경우는 어, 저한테 이제 밝히지 말라고 하셨는데 실은 어제 응급실에 다녀오셨어요. 그러니까 행사 전날에 새벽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본인의 책임을 다하시기 위해서 그죠. 오늘 행사에 참여를 해 주셨고, 그리고 어, 제가 행사 끝나고 보니까 눈이, 눈이 풀려 있으시더라고요. <laughs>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본인의 책임을 정말, 네. 어, 만약에 저라면은 그 전날 응급실에 다녀왔는데도 이렇게 책임을 다할 수 있을까 싶어요. 근데 레나타로 선생님을 시작으로 실은요, 우리 그 많은 상담가 분들이요, 뭐 대구나 부산에서 올라오신 분들이 정말 많으셨어요. 그리고 이제 이분들도 상담 한번 하실 때 적게는 오만 원에서 많게는 십오만 원씩 받으시는 분들이신데 본인의 차비 들여가시면서, 네, 왜냐면 부산이나 대구에서 케이티엑스 타고 올라오시면은 이게 비용이 또 만만치가 않거든요. 네. 근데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사실은 이 상담가 분들 명단을 보고 어디 사시는지는 제가 예상을 못했어요. 그런데 오늘 뚜껑을 열어놓고 보니까 이 많은 상담가 분들이 대구나 부산에서 오셨더라고요. 물론 우리 이제 연두사주님 같으신 경우에는 <laughs> 네, 일본에서 오셨습니다. 이번 행사를 위해서 본인이 직접 비행기 값 다 내시고, 네, 그리고 본인 비용 지출해 가시면서 일본에서 찾아오셨어요. 근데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레나타로 선생님도 마찬가지고요. 많은 상담가 분들도 마찬가지고요. 근데 여기서 안 끝나요. 어, 상담 받으러 오셨다가 저의 이제 수강생 분들 중에서는 숨은 고수분들이 많으시거든요. 숨은 고수분들. 네. 근데 사실은 상담보다도 어, 저랑 이제 인사하고 이제 그러고 싶으셔서 찾아오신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제 딱 오셔서 보니까 예상외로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 같으신 경우에는 본인의 스케줄 다 미루시고, 그리고 저랑 뭐 얼굴 마주치지도 않고요. 그 자리에서 그냥 테이블 깔고 상담을 해주셨어요. 너무 아름답고 멋진 모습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여기서 또 안 끝나요. 네. 그 어떤, 어떤 명리가 분은요. 어떤 명리가 분, 제가 이제 조만간 연락드리긴 할 거예요. 어떤 명리가 분은요. 아, 제가 진짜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오셔가지고, 그러니까 한 열두 시나 한 시쯤부터 오셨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해요. 근데 이분은 이제 책도 집필하신 분이세요. 그리고 그 책 내용도 제가 봤는데 대단히 훌륭합니다. 근데 이분께서는 어, 제가 상담이 이제 공식적으로는 일곱 시에 끝났거든요. 원래 행사가 여섯 시까지였는데 저는 일곱 시에 끝났어요. 근데 일곱 시까지 내내 기다리시다가, 기다리시다가 어, 행사가 끝나고 나서 저한테 조심스럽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 이렇게 불쑥 찾아와서 너무 죄송합니다. 근데 선생님한테 한 가지 여쭙고 싶습니다. 선생님은 왜 이렇게 하시는가요? 선생님의 목적은 무엇인가요? 그래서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랬더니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가시더라고요. 와, 진짜 많이 배웠습니다. 어, 예의가 있으신 거는 물론이고, 그리고 여섯 시간, 일곱 시간 동안 기다리신 다음에 저한테 그 한 가지 물음을 던지시고 제가 답변을 드리니까 거기에 대해서 본인의 생각도 말씀 안 하시고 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고 가시는 모습에서 정말 많은 걸 배웠습니다. 그러니까 늘 생각하는 거지만 제가 너무나 부족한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마주하시는 분들, 그분들한테 배울 만한 점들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여기서 안 끝나요, 여러분들. 제가 진짜 얼마나 많이 배우는 날이었는지 몰라요. 저의 스스로의 부족함도 참 많이 느끼는 날이었고요. 어, 영화 감독 중에 영화 감독 봉만대 감독님이 계세요. 이분도 오셨어요. 이분도 오셔가지고 막 허드렛일 하시고 허드렛일 하시고 막 진짜 사실은 상담 받으시러 오셨을 가능성이 높, 높잖아요. 근데 상담도 못 받으시고 온갖 허드렛일을 다 하시다가 결국에 인사도 못 나누고 그냥 돌아가셨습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서 그 순수한 열정, 그 선한 마음 참 많이 배웠습니다. 그리고 또 여기서 안 끝나요, 여러분들. 상담 받으러 오셨다가 아, 저 진짜 울 뻔했어요. 상담 받으시러 오셨다가 딱 오셔서 보니까 사람이 너무 많은 거예요. 사람이 너무 많으니까 상담 받으러 오셨으면은 비용도 지출하신 거잖아요. 근데 상담이고 뭐고 다 때려치우시고, 아, 너무 죄송하죠. 진행요원으로 일해주신 분들도 계세요. 제가 이 은혜를 어떻게 갚아야 될지 진짜 모르겠습니다. 아, 정말 어, 그 소식을 이야기를 듣는데 제가 눈물이 그렁그렁 맺히더라고요. 내가 얼마나 부족한가, 나의 아둔함, 나의 부족함 때문에 얼마나 많은 분들이 이렇게 고생을 하셨는가, 그런 부분이 너무 죄송했습니다. 너무 죄송했고요. 어, 또 여기서 안 끝나요. 실은 이런 분들 일일이 나열 드리자면은 정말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리고 이제 어, 행사장에 오셔가지고 보신 분들 아마 느끼셨겠지만 상담가 분들이요. 상담가 분들이요. 화장실도 안 가시고요. 네. 그 자리에서 계속 쉴 새 없이, 쉴 틈 없이 상담을 해주셨습니다. 아, 못난 저 때문에 이분들이 무슨 고생이십니까? 본인들 돈 지출하시고 사비 지출해서 하루 수입 포기하고 먼 지역에서 오셨는데 심지어 쉬는 시간도 못 드리고 쉴 틈 없이 상담을 하시게끔 했으니 이거는 제가 덕이 없는 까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요. 오늘 정말 많이 배웠고요. 정말 반성도 많이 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선한 마음 가지고는 될 수가 없다. 선한 마음과 사리분별 그리고 냉철한 마음이 조화를 이루어야지만 결국에는 이룰 수 있다라는 걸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그래서요.
그래서 공부하겠습니다. 네, 공부하겠고요. 어, 내년 사월에는요. 내년 사월, 양력입니다. 내년 사월에서는 부산에서 행사를 할 거예요. 부산에서 자선 행사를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와서 드리는 말씀인데요. 우리 그 자선, 이제 제가 기부를 드릴 꿈 베이커리 있잖아요. 이분들이 실제로는 거의 십 년 가까이 어, 본인들의 사비를 지출해 가시면서, 네. 그리고 이제 아시다시피 코로나가 있었으니까 다 힘들 때잖아요. 근데 그때에도 본인들의 사비를 지출해 가시면서 이러다가 내가 우리가 이런 자선 행사를 포기하게 되지 않을까 하시면서 근근히 버텨오신 분들이세요. 근데 너무 미약하지만 천만 원을 드릴 수 있게 돼서 너무나 감사해요. 그리고 오늘 제가 또 느낀 점이 있다면요, 여러분들이 너무 선하시다는 거. 그래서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앞으로는, 실은 이번에 행사 준비하면서 예상 인원보다 조금 더 적게 잡았어요. 그런데 앞으로는요, 예상 인원보다 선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시니까 인원수를 더 많이 잡겠습니다. 그래서 내년 사월에 부산에서 할 때는요, 장소도 어마어마하게 큰 데로 할 거고요. 오늘은 이제 이백 평 규모였지만 훨씬 더 크게 할 겁니다. 그리고 주차 요원도 만들 거고요. 그리고 진행 요원도 더 많이 만들 거고요. 그리고 상담가 분들도 더 많이, 정말 한, 아, 글쎄요. 괜히 지키지 못할 약속 드리면 안 되니까 지금보다 한 두 배 이상. 네. 그러면은 못해도 한 오십 분에서 육십 분은 되시겠죠? 네. 꼭 약속 드려가지고요. 여러분들이 정말 이 행사 취지에 맞게 좋은 일도 하시고, 그리고 원하시는 상담가 분, 상담가 분들한테 무제한으로 상담 받으실 수 있도록 꼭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년 사월에요. 네. 부산에서 꼭 뵙도록 해요. 그리고 내년, 어, 잠시만요. 한 가을쯤, 네, 가을쯤에는요, 서울에서 또 행사를 하겠습니다. 그때는 진짜 이번하고 다를 거예요. 그리고, 어, 내년 사월하고 내년 가을 서울에서 행사를 해서요. 어, 이제 천만 원보다 더 많은 액수를 우리 뭐 불행하고 괴로운 청소년들, 아이들을 위해서 애써 주셨던 이분들한테 꼭 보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도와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또 다시 한번 너무 죄송해요. 그리고 또 오늘 행사장에 오셨는데도 저랑 인사 한번 못하신 분들한테도 제가 언젠가는 그 은혜 반드시 갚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보면서 어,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 앞으로도 그 마음 잃지 않고 순수한 마음으로 공부하면서 공부로서 꼭 보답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늦은 시간입니다. 어, 저도 이제 씻고 <laughs> 자야 될 것 같아요. 진짜 죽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아참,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어, 이번에 오셔가지고 뭔가 조금 껄끄럽게 진행이 안 돼서 어, 좀 피해를 보신 분들한테는요, 아까 말씀드렸죠. 저한테 꼭 연락 주십시오. 제가 반드시 정성을 다해서 이번 주 다음 주 걸쳐서 꼭 여러분들 진심을 다해서 정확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요, <laughs> 아, 요거를 말씀드려야 되겠네요. 아, 오늘 상담 나눈 분들 중에 모친과 아드님이 계셨어요. 너무 예쁘시더라고요. 아드님이 스무 살이셨어요. 스무 살이신데 제 유튜브 보시면서 공부를 많이 하셨더라고요. 그리고 아드님하고 모친분이 제 유튜브 보시면서 많은 이야기도 나누시고 어, 또 그러신대요. 어, 그리고 이분들뿐만 아니라 정말 감사한 분들 너무 많았어요. 일일이 다 말씀 못 드리는 거 너무 죄송하고요. 그리고 한 이 주나 삼 주 뒤에요. 오늘 이제 이 상담가 분들 인터뷰 영상도 있고요. 그리고 행사가 어떻게 진행됐는지 그 영상들을 다 촬영해 놨습니다. 이 부분을 편집해서요, 예쁘게 유튜브 통해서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 너무 죄송하고요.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많이 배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부하면서 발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손 이렇게 흔드는 것조차 너무 죄송하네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가보겠습니다.